행복한 아침입니다. 칠월 십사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역대상 이십이 장 십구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온 맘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한국 땅에 기독교가 전파된 것이 대략 백오십 년 전이라고 합니다. 그 후로 각각의 교단이 시차를 두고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초기 한국의 신자들은 외래에서 들어온 신앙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문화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로 인해 수많은 핍박을 받았고 때로는 신앙 때문에 목숨을 담보로 투쟁을 해야 하기도 했습니다. 목사가 혹은 성경이 말했다고 하면 그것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치는 열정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신앙이 점점 해이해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열정이 사라지고 눈치를 보고 삶의 편의를 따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이 기독교 전반에 걸쳐 보여지는 것이니 우리도 크게 다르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다윗의 염원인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찾는 신실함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